우리 같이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6장 3절과 4절 두 절 말씀 우리가 같이 보겠습니다. 로마서 16장 3절과 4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아멘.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주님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옆에 분들 고백합시다. 주님을 위한 삶 되기를 축복합니다. 교회에는 중요한 세 가지 예식이 있습니다. 첫 번째 예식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은혜와 죽음을 다시 한번 돌아보는 성찬 예식이 있고, 그리고 두 번째는 새로운 믿음의 가정이 만들어지는 결혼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교회의 하나님의 일꾼을 세우는 임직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하나님의 일꾼을 세우기 위해서 그 일꾼을 뽑는 공동의회가 오늘 예배 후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꾼을 세운다는 것은 하나님께는 큰 영광이고 또 저에게는 기쁨이고 우리 성도들에게는 즐거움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일꾼은 교회의 머리를 뽑는 것이 아니라 교회의 손과 발을 뽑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성도들을 섬기는 종을 뽑는 것입니다. 최고의 권위는 어떤 자리나 힘이 아니라 섬김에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 바울 서신 항상 끝에는 정말 내가 이렇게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면서 나와 함께 동역했던 그 동역자들을 소개를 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나의 동역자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동역자라는 것은 사전적인 의미에는 세 가지가 합쳐져야 되는 것입니다. 사전적인 의미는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어떤 일에 동일한 목적을 가지고 한 마음으로 함께 일하는 자. 여기에 세 가지. 첫째는 뭐냐면 동일한 목적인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한 마음. 그리고 세 번째는 함께 일하는 사람을 동역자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같은 목적일 수도 있지만 한 마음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또 한 마음이 되었지만 함께 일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어떤 부류의 사람들을 동역자라 말하지 않는 것입니다. 동일한 목적을 가지고 그리고 한 마음 속에서 함께 일하는 자. 저와 여러분은 직분의 어떤 위치와 또 크기와 상관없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귀한 동역자로 부르신 것을 확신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은 다 평등한 것입니다. 차별이 없는 것이에요. 그러나 사람의 은사에 따라 그리고 또 달란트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구별해 놓으신 것은 있지만 거기에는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는 차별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교회 제도 안에서 바라볼 때에 우리가 서로 인간적인 어떤 가치와 생각 속에 더 높고 낮음을 얘기하지, 다 우리는 저부터 시작해서 목사로부터 시작해서 모든 성도에 이르기까지는 동일하게 다 하나님 앞에서 평등한 동역자인 것을 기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저는 이 동역자가 성경적인 어떤 의미는 무엇일까라는 것을 묵상하면서 나름대로 이런 어떤 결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같이 말씀을 한번 찾아보겠는데요. 골로새서 4장 11절 말씀, 골로새서 4장 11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유스도라 하는 예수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들은 할례파이나 이들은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함께 역사하는 자들이니라. 아멘. 여러분, 사전적인 의미와 너무나 비슷하죠. 하나님 나라라는 동일한 목적을 가지고 그리고 함께라는 한 마음을 품게 되어지고 역사하는 자들, 함께 일하는 자들. 또 다른 성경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한 2서 4절 말씀 우리가 보겠습니다. 그 뒤에 요한 2서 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 자녀들 중에 우리가 아버지께 받은 계명대로 진리를 행하는 자를 보니 심히 기쁘도다. 아멘. 동역자는 뭔가? 진리를 행하는 자라는 것입니다. 일을 많이 하고 대단한 일을 하는 사람도 동역자이겠지만 더 근본적으로 늘 진리 안에 서고 진리를 행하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보면 그 뒤에 요한 3서 1장 8절 말씀을 우리가 같이 읽겠습니다. 요한 3서 1장 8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동역자는 자기를 위해서 일하는 것도 아니고 자기의 자리나 명예를 위해서 일하는 것도 아니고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 그 사람이 바로 동역자라는 것입니다. 바울에게는 이런 동역자들이 많았습니다. 여러분, 목회는 목사가지만 결코 목사 혼자서 목회를 할 수가 없습니다. 좋은 동역자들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바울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향해서 좋은 동역자라고 얘기를 하면서 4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이라도 내어놓았다라는 것입니다. 이 의미는 바울의 어떤 목숨을 살려줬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만, 그들의 헌신과 그들의 수고와 그들의 눈물과 그들의 그 사랑을 한마디로 무엇으로 함축적으로 표현하고 있는가? 나에게 생명을 줬다라는 것입니다. 생명을 아끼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생명을 아끼지 않으면 그것에 무엇을 아낄 수 있겠습니까? 생명을 아끼지 않았다는 것은 물질도 아끼지 않고 시간도 아끼지 않고 내 몸도 아끼지 않고 모든 것을 복음에 또 바울의 사역에 헌신했다라는 의미가 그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부자가 아니었습니다. 바울과 같이 텐트, 천막을 만드는 직업이었습니다. 그것을 만들어 가면서도 바울이 교회가 없을 때에 자기의 집을 오픈해서 좁지만 가정교회를 이루기 시작했고, 그것이 교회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런 어떤 질문 속에서 나는 정말 교회를 위하여 주님을 위하여 어떤 동역자로 살아왔고 지금도 살아가고 앞으로 살아갈 것인가? 우리는 이것을 한번 묵상을 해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저도 이 말씀 속에서 바라보면서 참 제게도 참 많은 좋은 동역자가 현재도 있기에 제가 또 힘있게 목회를 할 수 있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제가 담임 목사가 되면서 가장 넘어야 되지만 넘기 힘든 큰 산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성도라는 산도 아니었습니다. 그 넘어야 될 산은 바로 나 자신이라는 산이었습니다. 나 자신이라는 산을 분명히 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 산을 넘기에는 굉장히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많이 힘들어하기도 하고 또 낙심이 되기도 하고 그런 어떤 순간마다 저를 끝까지 믿어주고 또 신뢰해주고 격려해주고 그리고 기도해줬던 우리 성도들의 그 좋은 동역자의 그 모습 속에서 다시 한번 힘을 얻고 또 그 산을 넘기 위해서 나아가게 되는 그런 어떤 시간들을 가지는 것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감사했고 또 성도들에게 이 시간을 통해서 또 감사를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를 귀한 믿음의 동역자로 부르신 그 부름을 우리가 기억할 때에 선택된 자들도 겸손하게 처음 마음처럼 섬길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또 떨어진 분들도 자기 자신이나 아니면 사람들을 바라보지 말고 주님을 바라보는 시간들을 가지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늘도 나를 바라보거나 사람들을 바라보면 계속 섭섭한 마음들이 우리에게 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공동을 위해서 지난 수요일, 금요일 성도들 특별 기도회를 하고 또 후보자들이 두 번 모여서 같이 기도회를 했습니다. 참 은혜로운 시간들이었습니다. 이분들의 그 직분에 대한 생각을 들어보기도 하고 또 교회에서 어려움이 섬긴 가운데 어려움이 왔을 때 어떻게 그 위기들을 이겨나갔는가도 들어보면서 제 안에는 참 감동의 어떤 시간들이었습니다. 혹시나 내 안에 우리가 동일하게 어떤 직분이든 하나님이 다 동역자로 부름을 받았는데 이 사람을 뽑는 이 순간에 서로가 경쟁 구도가 생기고 경쟁자로 또 마음에 부담을 가지면 어떻게 할까? 제 마음에 사실은 무거운 짐이기도 했습니다. 제도가 아니면 저는 이 모든 사람들을 다 일꾼으로 세웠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또 한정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기에 우리가 또 여러분들이 기도 가운데에 투표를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서 우리가 어떤 자리에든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귀한 동역자로 부르신 이 부름에 대한 확신을 가지시고 오늘도 어떤 자리에 있든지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을 위하여 또 교회를 위하여 또 목회자를 위하여 정말 헌신하는 그런 복된 믿음의 동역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